하나님께서 약하게 하신 목적이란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방금 본문에서 읽은 것처럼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봐서 하나님께서 32,000명에서 300명만 남겨놓고 다 돌려보냈다 한 말씀이에요. 기드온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은 했지만은 마음에 두려워했어요. 왜냐하면 7장 12절 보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은 같은지라. 그러니까 이제 옛날에는 사람이 많고 적음에 따라서 전쟁이 판가름이 났는데 아주 특별한 경우가 있겠습니다만은 300명으로 해변의 모래같이 메뚜기 떼같이 그것도 낙타 타고서 전쟁하는 사람들과 함께 전쟁함에 있어서 이건 아니지 않을까, 그렇게 기드온이 한편으로 두려워했다 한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주 적극적으로 32,000명에서 처음에 22,000명이 돌아가고 10,000명을 다름질해서 샘에 이르러서 물을 먹는 모습을 보고서 개같이 핥아먹는 사람 300명만 남고 나머지는 다 돌아가라 그렇게 했다. 개처럼 물을 핥아먹은 자가 무슨 특별한 것이 있는가? 박영 목사님 주석에서는 개처럼 핥아먹으면서 주변을 경계하고 여러 가지 물 먹는 데 정신이 빠지지 않고 주변을 이렇게 잘 살핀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하지만 그렇게 굳이 해석을 한다면 그렇게 되겠지만은 또 무릎을 꿇고 먹은 사람은 머리로 콱 쳐박고 <laughs> 물만 먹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합당하지 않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생각할 때 그 자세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은 적은 쪽을 선택하셔서 기드온에게 주셨다 그렇게 생각이 돼요. 또 여호와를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 외치면서 항아리를 깨뜨리고 횃불을 들고 나팔을 들어 불어라. 300명이. 우리 여기 뒷산에 솔오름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한 300명이 올라가서 항아리를 깨부수고 막 나팔을 불고 횃불을 쳐들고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른들 뭐 동홍사거리에서 들리겠어요? 무슨 꽉 소리가 났는가? 뭐 이렇게 그던 별로 효과가 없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아마 뭐 10,000명이 소리를 질러도 뭐 별로 천지연 폭포까지 들릴까요? 잘 효과적이진 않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게 아무리 산악지대고 뭐 골짜기가 있고 여러 지형이 뭐 이렇게 왁 소리를 지르면 메아리가 되고 뭐 이런 지형이라고 해도 그렇게 많은 사람들 중에 15만, 18만 명 이렇게 모인 군대와 함께 있는데 그 소리가 그렇게 효과적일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안 돼요. 그러니까 300명이 무슨 용사 같고 뭐 대단하고 뭐 그래서 전쟁을 이겼다. 그렇게 하나님은 기록되기를 원하지 않으셨어요. 그것도 보잘것없죠. 사실 항아리 깨지고 깨뜨리고 횃불을 쳐들고 나팔을 불면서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이렇게 외치는 그것이 뭐 별 의미가 없지 않겠나 생각이 돼요. 그렇게 이스라엘의 군사와 그 위용이 보잘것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미디안 군대를 기드온에게 넘겨주고 기드온이 대승을 이루죠. 그리고 성경 말씀을 보면 이미 이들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모든 사람들인데 한마디로 말해서 연합군이죠. 그래서 이 적군을 구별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단점은. 그러니까 많은 수는 모였지만 이 부대가 미디안, 아말렉, 동방의 모든 사람들 요 조직이 사실은 깜깜한 밤에 피아 구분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런 가운데 항아리를 깨뜨리고 외치고 나팔을 불면서 많은 군대가 내려오는 것 같은 그런 이제 양상을 띄어서 대승을 거두게 됐다 한 말씀입니다. 우리 맨 끝에 3번에 그 사사기 8장 22절에 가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당신으로 말미암아 전쟁에서 이겼으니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소서. 이게 이제 가장 하나님께서 우려했던 내용이거든요. 근데 300명으로 이겼을 때 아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기드온을 왕을 세워서 우리가 강해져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기드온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이기게 하셨다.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이제 그런 말씀이 요 사사기 7장 8장에 나오는 내용의 말씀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무엘상 8장 7절에 가면 사무엘이 통치하다가 이제 그 아들들이 통치하면서 부정이 발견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고 청원을 해요. 사무엘이 마음에 아주 불편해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너를 버린 게 아니라 나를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하려고 그렇게 했다. 그렇게 썼어요. 그러니까 요 이제 요런 그 자세가 하나님을 버리고 인간의 왕을 세워서 강해지려고 하는 다른 열국들과 같은 생각들을 이스라엘이 가졌어요. 물론 신명기에 보면 왕의 제도가 나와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우라 그럴 때 순종하면 되는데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보다 앞질러서 왕을 구한단 말이에요. 왕을 구하는 그 태도가 하나님께서 사무엘상 8장 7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이 나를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 자세가 이제 우리의 그 부패성이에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고 주님 뜻대로 따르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이제 이것이 올바른 신앙적 태도인데 우리가 왕을 세워서 강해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사사기에 있던 사람들부터 시작해서 사무엘상에 이르기까지 오랜 기간 이런 이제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받으면서도 하나님을 잘 섬겨야지, 그쪽보다는 우리가 왕을 세워서 강해져야지, 그런 생각을 가졌다는 것이에요. 좀 다른 면이지만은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약해지는 상황을 우리 성경에서 봐요. 예수님께서 내가 시험당함을 허락하신다는 말씀을 하셔요. 내가 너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시험을 당하지 않도록 해주마, 그렇게는 말씀을 안 하시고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그렇지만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겠다, 그 말씀하거든요. 근데 이 사단의 시험으로 말미암아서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게 되는데, 부인하고 회개하고는 돌아와서 변화된 게 있어요. 그 변화가 뭐냐면 베드로가 자기를 믿었거든요. 내가 주님을 쫓음에 있어서는 죽음을 불사하고라도 내가 주님을 쫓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헌신이 아니고 자기 자신을 믿는 충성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근데 그것이 없어졌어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21장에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럴 때 너무 자신이 없어가지고 주님께서 아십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 같았으면 예, 제가 주님을 사랑하지요, 그렇게 말했을 텐데 그 육체적인 그 자기의 의를 의지한 그 충성과 사랑이 없어졌어요. 우리 보통 표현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온전히 주님께 순종하겠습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그 태도를 가지고 육적인 사랑에서 믿음과 순종과 겸손으로 나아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 가운데서 내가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그런 자세가 됩니다. 시험을 받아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기 전에는 자기를 믿었거든요.
자기 의, 자기 열심, 자기의 그 충성심에 기반된 주님을 사랑하는 그 뭐 아주 철저하게 부인되어지고 실패했잖아요. 그래서 그가 자기가 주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것을 인식하고 주님께서 은혜 주시는 가운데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충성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베드로가 시험 당할 때 주님께서 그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않을 수 있는데 허락하신 목적이 만약 굳이 목적이라고 한다면 그런 결과들을 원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 우리를 약하게 하실 때, 약하게 됐을 때 사람이 이제 두 가지 행동으로 나타나는데, 지금 우리가 주로 설교하고 목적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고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하나님이 또 내게 능력을 주셔서 사도 바울이 고백한 대로 내가 약할 때 곧 강하다 하는 그런 기독 신자의 자세로 나가는가 하면 대개는 약할 때 좌절해요. 아이쿠, 죽었구나 이제는. 좌절하고 낙심해버려요. 이게 좌절하고 낙심하는 것이 당연한 것 같지만 사실 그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은 인간의 부패성이에요. 근데 약하기 때문에 좌절하고 낙심하는 거에 대해서 사람은 뭐 그런 어려움을 당했으니 그럴 수밖에 없지 이렇게 인정해 주거든요. 근데 사실은 인정해 줄 것이 아니라 부패성이죠. 그 부패성을 깨뜨려 부수고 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 나가서 부르짖어야죠. 그 나를 약하게 하신 자가 하나님이시니까 그 약하게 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고 하나님을 찾아야죠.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겠죠. 약하게 한 목적이 하나님께 있으니까. 우리가 그 목적을 깨닫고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바른 삶을 살도록 하신다 하는 거예요. 참 어렵죠. 왜냐하면 약한 가운데서 뭐 정말 기도할 힘도 없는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는다는 것이 어려워요. 박윤 목사님은 어려울 때 물론 부르짖지만 평소에 부르짖은 사람이 어려울 때 부르짖게 된다.
평소에 기도 안 하는 사람들은 뭐 어려울 때 부르짖긴 부르짖겠지만 힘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기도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한 가지는 제가 다윗을 생각해 볼 때 다윗이 얼마나 훌륭한 군왕이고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도 다윗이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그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말미암은 그 다윗에게는 아주 치명상을 입히는 결과를 초래했거든요. 그래서 그 압살롬 사건 이후에 다윗을 보면 겸손해요. 물론 그전에도 겸손했지만 하나님 앞에 자기 죄를 회개하고 참 하나님의 왕권의 주권이 자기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다윗이 인정하고 순종해요. 심지어 요압이나 시므이나 자기의 왕권을 얼마든지 처벌할 수 있는 사람들까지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보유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은혜를 받았는데 그 은혜를 받은 자리에서 내가 어떻게 그들이 악을 행했다고 내가 그들에게 벌을 내릴 수 있겠는가. 그렇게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주권에 그들의 그 입장을 맡겨요. 나중에 솔로몬이 시므이와 요압을 처벌하죠. 근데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에 받으면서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그런 태도를 가지는 것은 약할 때 다윗이 아이고 이제 뭐 끝났구나. 아이고 창피해서 눈을 들고 다닐 수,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구나. 이 아들이 뭐 이렇게 반역을 해서 온갖 부정을 저질렀으니 이렇게 생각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부르짖는 것. 그리고 압살롬에 관한 일로 인해서 시편에 많은 시편을 썼는데 사랑하는 아들로 표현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원수를 하나님이 심판해 주시도록 기도해요. 자기의 가족이나 자기의 어떤 관계된 육적인 것에 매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서 옳지 못한 자와 대적자들을 심판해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공정한 자세를 그가 끝까지 가지게 되죠. 우리가 하나님 우리들을 고의로 약하게 하시는 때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약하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함께 하시고 친히 기드온에게 미디안 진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꿈을 꾸고 하는 얘기를 듣도록 하시고 확신을 주시거든요. 기도하면 얼마든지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심지어 증거를 달라고 하면 증거도 주셔요. 표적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충성되게 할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너희들을 다스리시리라. 기드온이 그 전공을 자신에게 돌리지 않고 하나님께 돌리면서 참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았던 사사로서의 삶을 살았다 하는 말씀이에요. 잠언 16장 18절 말씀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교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그리고는 그 앞절에 15장 33절 보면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그러거든요. 교만과 겸손에 있어서 교만은 자신을 믿는 것이고 겸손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처럼 궁핍과 부함에 처했을 때 궁핍하다고 위축되거나 또 부하다고 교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서 능력 있게 사역했다. 그렇게 말씀한 것처럼 우리들이 있구 없구에 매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그 은혜에 붙들리운 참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참된 삶을 추구하고 힘쓰자, 이렇게 교훈을 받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다수가 되고 그 다수가 전쟁하여 이기면 하나님을 거역하며 결과적으로는 전쟁에 이기고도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큰 위기를 만날 것을 아시고 이렇게 32,000명이 모였지만 다 돌려보내고 300명으로 전쟁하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약하게 됐을 때 좌절과 낙심으로 부패함에 어리석게 처신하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를 약하게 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으며 찾으며 주님을 만나며 응답을 받으며 표징을 구하여 증거를 얻고 참 믿음으로 사는 건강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부하거나 또는 가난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오는 교만과 열등감과 어리석음에 매이지 않게 해주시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주권이 있는 줄 알고 주님 앞에 올바로 처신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건강한 믿음의 삶을 이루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